일단 우승하면
고백 아닌가?
고백?
우리 킹크랩 먹자.
오케이, 나 너무 좋아.
어,
오케이.
우리 우리 회식하자, 다 같이 모여서.
오,
오케이.
갱제 형이 사주는 거예요?
아니?
어어.
오.
갱세가 그 자기 상품으로 산 돈 내고, 그리고 내가 육십만 원 현질해.
아니 이제 임선비랑 나랑 더치페이, 구름이랑. 아 너네 남자 두 명은 어 내지 말고 일단 임선비가 나이 제일 많으니까 오십 퍼센트 부담하고 구름이랑
네.
어, 개소리야.
나랑 이십오 퍼센트.
나이 제일 많으니까는 어 이게 노후 준비해야지.
어. 그리고 그리고 일단 일단 구름이 일단 임선비가 돈을 잘 벌어.
이 쌍놈아 새끼야.
알지 얘들아?
아,
음.
뭘 잘 벌어야.
알죠.
나
알지,
네네, 알죠, 알죠.
야, 나 푹 막힌 지 오래야
알지.
알죠, 알죠.
지금.
그럼 조용히 해봐. 누나랑 나랑 반반 어때?
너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그래 반반. 아 뭐야 그게 오십이잖아 개새끼야.
그래 루미 누나도 뭐라고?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오, 그게 반반이 오십이잖아.
아, 그럼
뭐가 오십이야?
아니 오십 맞잖아 오십 대.
아 어쩌라고 반반.
아 아니 여기서 그럼 이렇게 하자.
조삼모사도 아니야, 그거.
잠깐만. 아 계, 계산이 안 되네.
애들을 위해서 그것도 못 써?
오케이.
어?
아 쓸 수 있지 당연히.
그래 우승한 걸로 쓰면 되잖아. 반반. 어.
오케이 가자 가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이거, 이거 다 펼쳐서 시야 봐요. 쟤네 들어올 수 있어.
오케이 나 여기 갈게.
네, 이번에 쟤네가 들어올 수 있어.
오케이, 저 와드 박음.
무조건 조심해. 이거 오면은 못 막아.
나도 와도 박을까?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렌즈 사고 들어올 거예요, 사면. 그 와드 간 보면서 박는 게 좋아요. 이거 그 뭐야, 갈려, 미드, 미드, 갈려, 미드.
어어.
여기, 여기 봐요, 그냥 여기 봐요. 제가 가운데 서 있을게요.
아 치킨 정신 차려라.
이거, 다시 미드로 오실래요?
킹크랩 생각하고 있었어.
<laughs>
잘 위치 바꿀까?
이거 다 안 보인다? 이거 주, 오, 오, 약간 오겠다, 이거. 다 안 보인다. 무조건 생각해.
오케이.
만나면 우리 위험해.
이거 벽 넘어서 올 수도 있어요.
어, 그러네.
사일러스.
그거 가능하다.
근데 대충 여기서 보면 이쪽으로 일자로 안 와.
갱제 형 그럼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무조건 일로 와.
그 아래로 이렇게 오면서 사일러스만 넘어올 수 있어.
확실히 없는 거 맞는 것 같다.
일단 탈리아 어디 시작할래?
저 아래 시작하고 싶긴 한데.
아 그래?
그냥 비빔밥이네.
이거 우리 bottom leash 해도 돼.
네, 오케이.
야, 뭐야. 왔네.
왔다, 왔다.
아이고.
아이고.
나 죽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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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이거 top, top
아
와 이 새끼들 일로 온 거야?
leash 해줘요, 저는.
와.
아, 형 아래로 왔어요, 아래. 이거 형 빨리 빠졌다.
네.
그러니까 아 이거 그냥 와드 할걸. 미안하다.
괜찮아요.
아, 다 와드네. 렌즈도 안 사고 왔네.
음, 그러네. <laughs>
야 근데 그거 알지?
노틸러스 여기 있네?
이렇게 하고 지는 거 존나 추한 거.
아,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이 정도 손해는 아무것도 아니야.
뭐야 이렇게 가는데? 이거 뭐야 완전
네.
누나 그거 프리징해.
개트롤인데?
천천히 밀어.
어.
bottom이 이거 푸시하면은 갱 생각해야 돼요.
오케이. 이거 체크 가능해요? 레오나 가면서?
어, 할게.
오케이.
살았다. 얘 칼날 털고 있다. 사일러스 칼날불이에요.
오케이.
미드도 생각해야 돼.
그냥 이거 두, 캠프 주고 시작하?
오케이.
적, 적정을 못 들어갈 거라서, 이거.
이거 제이스 위로 올라간다.
안 오는데 노틸러스?
오케이. 상관없어요, 저는.
오케이.
이거 그 이거는 털리기 싫긴 한데 그 뭐야 돌거부. Bottom 조심. 오케이 나이스.
형 빛의 망토 개사기 인정?
인정. 뭐라고?
빛의 망토 개사기, 빛의 망토.
너 빛의 망토야?
이거 bottom 이거 봐줄래요 이거?
아, 형, 형, 형.
레오나?
나 빛의 망토 안 들었는데?
아, 그래요?
<laughs>
레오나 저거 봐줄래요?
어, 뭐야, Q가 빨라지길래.
어, 돼지라서 잘 맞았는데.
그
형 밀어요, 형 밀어요. 내가 봐줄게.
조심해.
아니, 나 이거는 프리징하게.
아, 오케이. 노스펠, 캐슬.
아니, 나 힐 써서 빨라졌어. <laughs> 쏘리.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무 미안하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오케이 나이스.
나 주도권 있어. 나 이거 아, 여기 바위게 봐줄 수 있음?
네.
살아있다, 이거.
네.
굉장히 프리징 건다 했죠, 이거.
응.
야,
어, 이거
미드
이거 차라리 미는
진짜 이쪽은
한번 볼까요?
거보단, 미는
안 좋은가 보다.
저 여기서 한번 보러 가.
거보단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거 미드 한번 봐도 돼요? 그
오케이.
대, 나 대포 천천히 먹을게요.
응.
천천히 오케이. 이번에 이거 Q 쓸 거거든요. 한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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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사일 왔다, 사일 왔다.
오케이. 여 mid no spell.
둘 다 빠졌어, 둘 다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이거 라인 밀면서 이거 보죠.
오케이.
저 상대 윗정글 들어감. 이거 봐주세요.
오케이.
얘, 얘 노플, 노플.
이거 스킬 돌았어요. 이거 플래시로 봐볼래요 한번?
아이고.
네. 되면 거리 되면. Go go?
사일 풀 빠졌다.
아, 안 된다. 거리 안 돼.
너무, 너무 타워 쪽인데?
거리 안 돼. 네, 거리 안 돼요. 거리 안 돼.
응.
사이 풀 빠졌어?
어.
네, 사일 노플.
사일 어디 있어요? 집
사일
Bottom, bottom, bottom.
눌렀어요.
bottom, 사일 bottom, 사일 bottom. 이거 털고 있어, 이거 털고 있어. 나 이거 터는 거 봐줄게.
아, 털러, 털러 갔어요?
아, 이거 노틸러스가 좀 그렇네.
음, 털러 갔어.
오케이.
어, 안 털었다, 안 털었다, 안 털었다.
아, 이거 노틸러스 밑에 내려간다.
어, 이러면, 이러면 정레드 못 갈 것 같은데. 이거 되나? 중학교.
난 잘 모르겠어. 약간 안 좋게 시작해서 지금은 나 여유 있을 때까지 기다려야 할 듯?
오케이. 저 그냥 안전하게 파밍함.
음.
이거 바위게 먹고 저 미드 한번 보러 감.
맞아줄게요. 아, 갱, 아, 갱자 형 쉴드 있죠?
노스페이라 거의 딸만 하면 저,
쉴드 있으면 안 맞을게.
Shield 지금 일 초, 이제 영 초.
저 육 초? No no, 이거 빼면서.
오케이.
아이고.
볼까요, 한번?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
아, 야, 잠깐. 평타 나갔어, 다 돌리려.
어, 이거 됐거든요? 됐거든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사일 미드 갈 수 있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어,
이거 bottom 집탐 잡아줄래, 라서마?
다행이다.
오.
오케이, 오케이. 어, 밀고 가. 미드 집탄부터 잡아주고 가.
쉣.
응, 알겠어.
괜찮아, 괜찮아. 잘, 잘했어요, 잘했어요. 대보! 나이스. <laughs>
너 집탐 잡아주러 올 때 사일 만날 수 있다? 생각해.
네, 저 지금 가는 중. 아마 근데 사일러스 윗정글 지금
네, 와드 박으러 온다. 야, 얘 삼거리 와드 박는다. 삼거리 와드 박는다.
오케이. 핑크라도 괜찮을 듯? 이거 저희 한번 보, 볼만할 것 같은데.
마공풀.
누구 볼 거예요?
아, 사일러스 밑이다.
가자, 가자, 이거 가자.
그래, 레오나? 잡을만한다, 이거.
사일러스 있어, 뒤에. 알지?
스펠 없어요. 아이고, 오, 나이스.
없어, 없어, 없어.
저, 나이스.
나 텔 있어.
나이스.
좋아!
아마 윗정글일 거예요. 요릭 살짝은 조심.
아, 씨에스.
사일러스 위, 위일 거예요. 너무 패면 조심, 조심, 거기.
응.
야, 지금 개꿀이야. 나 침착 두 개 터뜨렸거든? 마나 칠백이야. 개꿀?
오케이.
아씨, 까비.
아, 마나 나보다 높은 애가 없네.
이거 제이스 위쪽으로 올라갔어.
오케이.
어, 제이스 위로 갔어요?
아니네.
오케이.
응, 계속, 계속 이거 여기서 계속 쏠 것 같아.
이거 위에 있나 보다. 아, 사일러스가.
오케이.
사일러스 위에 있는 거야, 인지?
오케이.
네. 여기 와드, 저 와드 지우러 가.
왔다, 여기 왔다. 얘 핑와.
사일러스 여기, 사일러스 여기.
사일러스 밑에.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사일러스 여기.
이거 top 없거든?
오케이.
나 상대 캠프 뭐 남아있는지 확인시켜줄게.
오케이. 아래, 아래는 어, 지금 다시 나올만 하겠다.
나 일단 집탐 잡을게.
오케이.
이거 비어있다 늑대.
네. 지금 사일러스 윗정글 먹는 중. 사일러스 여기.
응. 나 궁온.
오케이, 오케이.
나 육레벨.
정글에 이러면 레, 레벨 저, 제가 훨씬 앞서거든요.
사일러스 보인다. 오케이 오케이.
사일러스 저랑 여기서 마주칠 수 있긴 하.
굉장히 아래야 사일 생각해요.
음.
사일러스 여기 미드.
사일 mid, 사일 mid.
이러면 나 bottom push 들어가서 마공풀 들고 볼게.
여 윗빨개 싸움을 안 그냥 버리 윗빨개 버리고 저희 아, bottom 한번 다이브 되나 이거?
용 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압박 주고? 아, 다이브 해볼래?
용, 용은 좀 빡셈, 용은 빡셈. 이거 mid
어, 야, 그럼 해보자. 캐틀 노플이야, 캐틀 노플. 다이브 하자, 다이브.
mid 주도권 줘요 이거. 미드 주도권 줘야 돼.
캐틀 노플이야. 어.
만약에 용 그득할 거면.
어허, 나 이거 그냥 집 가서 텔 타고 볼게.
어. 야, 캐틀 노플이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ottom dive 한번 보죠.
다이브 하자, 다이브 하자. 캐틀 노플이야.
사일러스 안 보임.
와드 받긴 한데 저 안 보임.
캐틀 노플이야, 갈게. 나 갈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음. 이거 내려온다, 조심해.
핑와.
이거 제이스 내려간다. 나
만난다, 라서마, 이거.
응.
텔, 텔, 나 텔 가능?
라서마 만난다, 너.
사일러스 이거 오케이.
나도 나 텔, 나 텔,
저 이거 봐주세요. 저 봐줘야 돼.
쌀 노플, 쌀
텔 타고
저
노플, 쌀 노플.
없어.
봐줘야 돼. 이거
가는 중, 가는 중, 쌀 노플, 쌀 노플. 빼봐, 빼봐, 빼봐.
이거
이거 제이스 올 거야, 제이스 올 거야.
제이스 Q. 어, 제이스 와, 제이스.
이거 저희 레드 어떡하죠?
야, 이거 칼 한번 꼽아봐.
뭐요?
레드 내가 봐줄게, 레드 내가 봐줄게.
힘들면 말해. 나 텔코라, 텔코래, 텔콜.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레드 나랑 같이 가자, 이거 밀고 왔어만.
네 이거 저 전 먼저 못 들어가면 죽음.
나 이거 갈까?
레드 있을 거거든요. 오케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 뭐 갈게.
제이스 빠졌다.
제이스 일단 미드거든?
음.
네. 그냥 이거 안 봐주셔도 돼.
괜찮아요. 이거 미드 가면 돼요.
미드 가셔도 돼. 어 사일러스 이거 볼,
미드 가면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볼만하다. 사일러스 노플 아닌가?
아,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나 올라가는 중, 나 가는 중.
응.
어, 해볼래?
나 미드 갈게.
더? 볼래?
안 돼요 안 돼요.
아,
저희
아니야, 아니야. 형 안
오케이.
못
어, 너무
돼요, 형 안 돼.
나가요 저요.
멀어.
음. 야, 정글 지킨 거에서 만족해요.
네 괜찮을 듯.
이거 다시 캠프 쭉 먹은 다음에 불용 준비하자, 라스마 너가.
네. 그 사일러스 top 쪽 가요? 위쪽 가요? 근데 이 대 이기만 함? 사일러스 약해서 지금.
응, 나 이길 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나 밑, 어, 야, 나 봐줄게.
오, 와줘.
야, 위쪽에서 사이를 만나자, 나랑 같이.
네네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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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 쪽에서 아마 블루 들어왔을 수도 있어. 요릭 생각해줘요.
나 블루 뛰는 중, 블루 뛰는 중.
나 내려와 줄 수 있어.
저희 블루 들어왔 온 거.
응, 나 블루 뛰는 중, 블루 뛰는 중.
블루 안 옴, 안 옴.
나 궁, 나 궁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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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윗정글임 지금 그냥.
봐줄 수 있어.
나 위, 나 위에서 찾아줄게, 정글.
오케이. 저는 정글 파밍 중.
그, 다 해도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이거 bottom 이제 혼자 버틸 수 있어.
응, 알겠어요.
저 일단 정글 파밍 중.
이거 제이스, 제이스 간다, 제이스 간다.
야, 이거 봐보자, 라서마 이거 나오는 거.
누구예요? 제이스요?
이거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응, 제이스.
오케이. 여기 사일러스 있어요?
나 나간다. 나 나간다.
여기 와드.
나 봐줄 수 있어.
사일러스 있고.
나 나간다. 간다.
저 미드 미드 여기 봐봐요. 여기 여기 봐봐요.
응, 응.
그 다음 있고. 이게 플래시 없어요? 어 볼만한데 이거. 나이스. 이거 봐봐요 봐봐요.
다 잡아봐.
쭉 봐봐요.
나도 가는 중.
나 죽어, 이거.
이거 볼게요. 요릭 요릭 와. 얘 노플인가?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막플 빠진 것 같은데.
노틸 온다. 노플.
이거 노플.
아 노플?
괜찮아.
아이고 죄송. 제가 이거 좀 못했다.
까비, 까비.
아, 이거 나도 풀 잘 썼으면 되는데.
용?
우리 불량 먹을까?
나 더블유도 못 켰다. 시치 맞아가지고.
뭐, 뭐라고요?
불량. 아니, 아니, 나 용이, 내, 나 궁이 있어가지고.
에, 불용 이제 준비, 이제 준비.
이거 쌀도 풀 썼냐?
네, 썼어요, 썼어요, 썼어요.
어.
브라움도 썼음, 브라움도 썼음. 이거 아래 빨개 감.
나,
아마 사일러스 블루 갈 테니 블루 한번, 아, 들켰다.
나 텔 아낄게.
음.
블루 있을 거예요, 쌀. 브라움이랑 있고.
나 빠질게.
이거 제이스 안 보여?
음, 제이스도 와, 제이스도 와.
네, 어, 빼죠.
이거 제이스도 와.
타줄까?
오케이.
아니야,
볼게 일단.
아니, 아니, 안, 안 타도 돼, 안 타도 돼.
아니야, 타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이스 여기 있다. 블루 쪽.
오케이.
저 집 가면 정글템 나와서 기다리죠, 저. 집 갔다 오는 거.
오케이, 오케이.
그니까 피 깎아놔,
갱장 나 다시 라인 먹고 움직일게.
응.
제발.
저 기다릴 수 있어요, 집 갔다 오는 거 먹고.
기다릴 수 있어, 기다릴 수 있어. 네, 쌀 정글 먹는 중?
사일러스 보이고.
오케이.
저 집.
제이스 미드.
음.
이거 미드 주도권부터 잡고 용 쳐야 돼요, 용 칠 거면.
오케이, 오케이.
사일러스 밑이야.
나 집, 나도 집 갔다 미드로 같이 가자.
네. 사일러스 조심하시, 조심하고, 거기.
음.
이거 꽝 붙으면 안 질 것 같기도 한데.
예, 예, 싸우면 이겨. 우리가 싸우면 구도만 잘 만들어주자.
네, 저희 싸우면 이겨요.
모든 목숨엔 가격이
제가 물리.
이거 그냥 갈리오 플로 호응해도 되고, 우리 갈 때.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지금은
저 늦게
응, 나플이 있어.
상대 다 있어.
먹고 갈게요. 바로 가줘야 되나?
상대 다 있어. 지금 하지 마. 상대 다 있어.
오케이. 늦, 어, 브라움, 브라움 빠졌고.
어. 야, 이거 삼 대 이 보자. 삼 대 이 보자. 삼 대 이 보자.
오케이, 바, 볼만해요, 볼만해요.
삼 대 이 보자. 어, 이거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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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오, 나이스.
나 텔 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잡았다.
나 죽어.
저 여, 여기까지 보.
아, 근데 bottom 온다. 아이고.
얘 노플, 노플.
어, 피차는 거 뭐야?
뭐야, 아까 플래시 안 썼구나.
여기 뭐, 할 거 없나?
구나.
나 말하지.
아, 괜히 썼다.
영웅은 배고프긴 마련.
까비.
까비.
우리 용 안 가면 쟤네 나올 때 우리가 용 가자.
오케이. 사일러스 노플, 이제.
괜찮아, 이제.
제이스 너무 세다.
음, 사일 이제 노플. 이거 우리 바로 용 가자, 이거. 라서마 이거. 얘 이거 간다.
오케이.
나 이거 텔 쓸게, 일단.
예, 써주세요. 우리 용, 우리 용, 용 이번에 칠게 바로. 갱제형도 생각했죠?
오케이.
얘네 올라간다. 얘네 전령은 못 칠 거야, 아마.
여기 제이스 오는데.
나 궁 이십오 초.
너 제이스 이거 압박 살짝 해줄래?
어, 해줄게, 해줄게.
제이스 no spell, 정화도 없어요. 저도, 저도 팀, 저도 팀, 저도 바로 팀.
해줄게, 해줄게. 제이스 no spell. 오케이.
나 브라움 집 간다.
형, 제이스 다이브 하자.
저,
이거 지금 타 없다.
다음 턴, 다음 턴.
저, 저 기다렸다 하는 게 낫지 않나?
아, 있다, 있다, 있다.
그냥 둘이 할 수 있어, 둘이 할 수 있어.
저 기다렸다 해요. 저 기다렸다. 저, 저 궁으로 할 수, 갈 수 있는데.
둘이 할 수 있어. 둘이 할 수 있어, 둘이 할 수 있어. 나 갈게.
오케이.
이거 케이틀린 사라졌어. 브라움 집 간 거 같고.
나이스.
저 궁 안 쓸게요, 그럼. 나왔다, 나이스.
Nice.
나이스.
나 궁 삼 초.
조용치.
나 궁 온.
Bottom 밀어, bottom.
오케이.
우리는 용 칠게, 우리 용 칠게. 우리 용 입금이고, 여기 조심해요, 지금 다.
오케이.
갈리오가 이거 그 전령 체크 해주세요. 위로 올라가서.
오케이.
갈, 오케이, 오케이.
이용 보고.
우리 같이 봐주자. 갈리오 물릴 수 있어.
오케이.
나 이거 사, 살짝만 봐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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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오, 여기 아래 봐줘요, 갈리오 아래.
갈리오 아래 봐줘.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천천히 쓸걸.
나 좀 멀어. 나 좀 멀어.
오케이. 천천히 봐봐요, 이거. 싸움 이길만함. 얘 노플, 사일러스 노플이에요.
이길만 함, 이길만 함.
굉장히 쭉 가도 돼요, 쭉 가도 돼요.
잡아줘. 갱제형 나 다 잡아줘.
저, 저 궁 쓸게요, 궁 쓸게요. 잡았다, 이거.
갱제형 나 다 잡아줘. 나 섭해, 이거.
오케이.
잡음 잡음.
나이스.
정글 털어, 정글 털어.
오케이.
와우.
야, 이거 다이브 가자. 야, 이거 다 들어와봐, 들어와.
캐틀은 안 될 것 같고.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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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네?
내가 칠게, 내가 칠게.
아, 하자, 하자, 하자. 맞네, 맞네.
나 미드야. 미드 제이스 왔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더 어땠어?
그, 저 top을 못 봤어요.
제이스 노플이야, 제이스 노플.
아이고, 죄송.
괜찮아.
나 미드 가는 중. 미드 좀 때리겠다, 제가.
저 미드 가는 중. 미드 이거 지금 플래시, 플래시 no spell일 거야, 아직도.
나도 가는 중. 야, 라서마 이거 미드 푸시 봐주고 레드 들어가자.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저 이거 갱 한번 봄. 이거 잡을만함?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W만 맞추면, 이거 잡을래요?
아, 조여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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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여보자.
볼래요? 잡았다, 이거.
레드 가자, 레드 가자. 레드 뛰어, 레드 뛰어, 레드 뛰어.
아, 대포멸.
근데 저 피 애매해서 이거 피업 좀 하고 감.
아, 내가 몸 떼, 몸 뗄게, 몸 뗄게, 가자.
오케이.
이거 같이 봐줘, 같이 봐줘.
나 전령 먹어. 나 이거 다 먹었어.
오, 뭐야. 언제 먹고 있었어. 대박. 나이스. 이거, 이거, 뭐, 뭐.
<laughs>
아, 이거 먼저 털자, 라서마 이거.
뭐야?
피업해, 피업해.
이거 이거 이걸로 잡을 수 있어 마누라로.
야, 누나, 그 top에다 그냥 바로 지금 깔아, 지금 깔아, 지금. 지금 깔아서 밀어.
어, 이거 지금 깔게.
어.
어, 밀어버릴게.
이거 와봐, 이거 와봐.
브라움, 브라움 있을 수 있음.
이거 브라움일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브라 미드 밀어 미드.
여, 저 여기, 여기 봐줘야 돼요. 갈리오도 붙어주세요.
같이 봐줘.
어, 나 볼게.
같이 봐줘.
저 W E 아껴놓.
빨리 빨리 달려 달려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오케이. 잡았고, 잡았고, 어.
달려 달려 제발 제발 제발.
잡았고, 나이스.
오케이.
갈리오 여기 있고.
스위프드 멘탈 퍼!
그럼 너무 top 밀죠, top 밀죠, 이거.
어, top 닦고, 닦고, 닦고.
오케이.
나 미드 압박할게.
야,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정글 털어, 정글. 정글 털어.
오케이. 정리 탈게요.
어.
가자.
나 미드 살짝 봐줄게, 갱제형.
아싸, 돈.
돈 다 먹었다. 나이스. 진짜 개대박.
<laughs>
갱제형, 나 이제 집 누를게요. 형 bottom 밀러 가요, 갱제형. bottom 라인까지 관리해줘. 미드 치지 말고.
그렇지.
이거
메이제이가 여기.
한 번 더 받고 갈까?
미드가 이제 구, 미드 와줘야 돼, 미드 와줘야 돼.
한번 박을걸?
음, 받고 빼, 받고 빼.
나, 나 먼저 내려가.
미드 와야 돼. top 그만하세요, 이제.
오케이. 갈게.
브라움 여기. 제이스 여기.
저 위부터 정글 한번 쭉 돌면서 내려감.
음, 오케이, 오케이. 갈려 가는 길에 뭐 싸움 나는 거 조심하고.
나 이거 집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갱제형 쪽 푸시 봐주면서 미드로 가죠, 갱제형 같이.
응. 나 이거 레드 먹으면서 올라가도 되냐? 동선, 동선 딱 맞는데.
근데
그냥, 그냥 바이게 쪽으로 올라와봐요, 형.
바이게? 오케이.
와우.
레드 이제 먹어 드셔도 돼요.
형 조심, 조심.
빨리 하자.
만났다.
거기 안 싸워도 되기나?
나 봐,
와.
나 궁 없어, 텔도 없고.
아마 근데 이제 스, 뭐야, 스마 뺐네?
오케이.
나 텔 있어.
어, 못
나한테 있어.
뭐야, nice, nice, nice.
봐줘.
굉장히 이거 그대로 시야 올라가자. 이대로 와도 돼.
올라가자고? 아, 정글 먹고 싶은데?
음, 와도 돼. 아, 정글 먹고 싶다고? 정글 해도 돼요, 정글 해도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미, 이미 늦었어.
어, 그냥. 레드 다 한 번에 먹어요. 지금 라스섬이 주고.
응.
오케이. 저 먹으면 그냥.
응.
나 이거 시야 던지고 집 누를게.
오케이.
시야
top 안 보여.
저도 짐, 저도 그럼 같이 짐 누름.
다 클리어했어. 음, 나 시야 클리어했어. top 쭉 밀어요. 나 시야 먹어줄게.
음, 나 쭉 밀게.
미드 물리는 것만 조심 지금.
나 텔, 나 텔 있어.
여기 노틸.
미드 조심, 미드 사일러스.
응.
저 이거 먹고 집감. 조냐 나옴.
나 궁 칠십 초야.
미드 조심, 미드 조심. 미드 싸움 걸리겠다. 시야 다 보여. 지금 top 쭉 밀어.
음, 나
나 집 누를게.
사일러스 여기 있고. 정글 지금 삼 렙 차라서
노틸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나도 지
원딜도 이렙 차네, 뭐야.
다시 나 미드로 뛸게.
나 이번 턴 풀공 가능해?
네.
나 집 가는 중.
여기 쌀. 음.
근데 풀궁 같은 거보다 저기가 아마 들어와야 되는 챔피언들이라
권력은 잠시일 뿐.
응.
그냥 들어오는 사일러스 이런 거 씨씨 넣어주면 저희가 잡음.
top 이번 한턴 타워 쳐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나 칠게, 이거.
이거 털어, 이거. 타, 이거 털어, 이거 털어. 타워 치지 말고.
아, 이거 털어? 오케이.
예.
이거 갈리오 볼까 이제.
저 이번에 미드 타워 밀만할 듯?
갈리오 보. 못 가게 낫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저 라인 땡겨. 그리고 우리가 백업 느낌으로 게임을.
근데 나 테러 공 다 없다.
네.
음. 빨리 bottom 쭉 밀면 돼.
사일러스 여기 있고.
어, 야, 이거 보자.
어,
라서마
제이스 bottom
이거
이거 보자.
맞다.
볼만함, 볼만함.
어, 너네 봐. 나 이거 미드에서 보여줄게.
다 있을 거임. 저 궁슨.
예, 형 혼자 해요.
빠진다, 빠졌다, 빠졌다.
징크스 형.
여기, 여기 안에 있어.
나 이거 볼게, 볼게, 볼게.
어, 뭐야.
top, 어, 이거 top. 이 대 일 할만한데, 근데.
top 빼야 돼.
궁 쓸게요.
아씨, 이거 죽었다. 잠깐만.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씨, 뭐야. 아, 왜 이렇게
나이스.
와, 씨, 왜 이렇게
괜찮아요, 괜찮아.
빨리 와, 얘.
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오케이,
용 봐.
bottom도 떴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갈리오 미드부터 줄래요?
응, 응.
제가 라인 밀 테니까.
나 미드 가는 중.
나 테니스 나는데 바로 가면 돼.
저 갈리오 미드부터 줄래요?
나 이제 공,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공 있어?
아, 이지라고 까불다가.
오케이.
괜찮아요.
저도 미드 붙는 중.
네, 다음번에 제가 빼라고 콜 해드리, 해드릴게요. 나 bottom 보느라.
응, 응. 아니, 내가 너무 도발한다고 까불었어.
근데 저거는 그냥 안 빼는 게 나, 맞음. 이거 요리 이 대 일 할 수 있어서.
용 이십 초.
궁 있었으면 네가, 내가 이대로 했을 텐데.
저 bottom 밀게요. 예.
음, 괜찮아. 다음 거 보죠. 용 십 초, 용 보자, 용.
저 bottom 타워 미는 중. 티, 타워 밀만함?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용.
미드 압박하고 약간 bottom 타워
나 다시 갈게. 나 이번에 궁 있어. 나
라서마 이거
같은 식으로 하는
이번에 이 대 일 되니까.
털고 용 봐.
중.
라서마 빼, 라서마 빼.
오케이.
털고 용 봐.
나 공 사줄 수 있어, bottom. 아, 사줄 수 있어?
라서마 이거 두꺼비 털자.
잡을만한데 이거.
나 가는 중. 음, 잡은 것 같은데?
뭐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치킨, 치킨이 아니야.
뒤, 뒤, 뒤.
저 피 없긴 함. 제이스?
안 닦겠는데?
저 여기서 제이스 보면 살짝.
나 스킬 안 돌아, 아직.
오케이.
이거 내가 가둬야 돼?
여기 뒤로 좀 오면, 뒤로 좀 오면 좋긴 한데.
살려줘. 아, 기절 왜 이렇게 기냐?
있는 게 나은가?
아, 씨발. 아, 아, 당연히.
아, 풀 조금만 더 빨리 돌았어도 좋았을 텐데.
라서마 이거 잡아주지. 아깝다.
아, 저 좀 지켜보.
살아줘.
아, 아깝다. 아, 존나 아깝다.
얘 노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야, 큐 풀로 빼야겠다.
나이스!
Nice, nice, nice.
와, 뭐야?
와,
이겼어.
아, 근데 너무 못했다 방금.
라서마 솔룡해줘, 이거.
죄송.
말이 돼?
아, 너무
라서마 이거 솔룡해줘.
개 잘해.
못했다. 죄송. top 계속 미시면 될 듯?
제이스 노플. 예.
오케이, 나 다 밀게, 그냥.
Top 이제 빼야 돼.
네, 슬슬 빼야 돼요, 슬슬.
아.
Top 빼야 돼, top 빼야 돼.
뺄게, 뺄게, 뺄게.
이게 조냐도 없어서.
응, 이제 존나 썼지?
Top 이거 털 수 있으면 다시 털어요, 정글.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이거 털고,
예.
또 오면 살짝,
아, 그냥 빠지면 되겠다.
제가 bottom 라인 이어 밀게요, 그냥.
뭐야, 얘.
아, 그냥 빠지면 돼, top은.
나 텔 있어?
음. Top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너무 까부는데?
텔, 텔 타줄래요, 그러면? 만약에 싸우면?
Top 텔
오케이, 오케이.
텔, 타, 텔 타, 타주는 게
타줄래?
그냥
나을
Top 텔
빠져.
듯?
일단 뒤로 빠지는
타줄래, 갈리오?
top 텔 타주고 싸우는 게 나을 듯?
식으로 싸워. 이거 더 맞았다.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싸우자.
저 bottom 타워 밀게요.
나 가는 중이야. 밀어, 밀어, 밀어.
와.
죽여버릴게, 그냥. 너무 까부네.
나
저 bottom 타워 미는
아,
가는 중이야, 나 가는 중.
중.
내가 죽일게, 죽일게.
살려줘. 아, 이 케이틀린 너무 아프다.
나 가는 중이야.
해줘! 죽여줘!
아, 근데 빠져야 될 것 같아. 나 미드 밀는.
천천히.
아, 맞네.
나 이거요, 나 이거.
정레드 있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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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이거 바로 안 나와서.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게이득이야, 게이득.
어, 다 밀면 될 것 같아. 여기 네 마리.
어, 이거 bottom 나 이거 삼 차까지 밀만한데.
내가, 내가 괴롭힐게, 못 가게.
어, 밀만해. 쳐봐.
나도 이 차 밀만해.
아, 죽지 마, 이거 죽지 마, 죽지 마.
오, 나이스, 뭐야.
오, 나이스. 와, 뭐야.
아, 내가 계속 막을게.
<laughs>
여기 막 밀어, 밀어줘.
개 잘해.
나이스.
음. 아, 이제 안 죽, 이제 안 싸워도 돼요, 이거.
어, 나 집 갈게.
타워만 밀고 빼, 타워만 밀고.
오케이. 돌로 그냥 빼.
정글 타러 정글.
아, 갱지형 드시면 뭐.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집 눌러, 집 눌러.
저 이거 돈 모아서 가는 게 나을 듯, 삼백 원?
어, 그래, 그래.
삼천이백 원이라서.
top 타워 치겠다, 쟤네.
정레드가 있긴 한데. 어, 이거 쪼여보실?
다.
십일을?
십일호 조여볼래요? 할만하다. top
오케이.
할만하대요.
잡아봐, 저거.
쭉, 쭉 가봐요.
어, top 저거 잡아봐. 이거, 오, 요릭이 죽는 것만 조심해요.
오케이.
아니, 마다 없는.
어차피 무조건 잡았어, 이거.
레드 먹고 가셔도 될 듯? 여기 핑, 와드 다 보이긴 한다.
음, 마나 없다, 마나.
떴다.
뭐야, 굉장히 일로 쪼이지?
어, 잘못 눌렀다.
나 있어.
일단 이게 막아요? 아, 이거 잘못 눌렀.
음, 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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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전령 먹어, 전령.
야, 안 되겠다. 전령 안 돼, 안 돼. 이십 초 남아.
나 궁 없어, 궁도 없어.
그래?
저 삼백 원 이거 저 지금 삼천삼백 원 있거든요, 지금 돈.
음, 집 빨리 눌러.
네, 이거 삼천육백 원 모아서 이거.
이거 아래 블루까지 털자, 갱제형. 갱제형 이 미드로 와, 갱제형 미드 와, 집탐 아니야.
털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돈 많.
미드 밀고 우리 블루 들어와. 적불 털자, 그대로. 미드 밀면서.
일단 저 아직 못 가.
음, 음.
여기까지 먹고 집 갔다가 템 사와.
갱제형 그냥 정글 싹 먹고 집 눌러요.
사일러스 여기.
음. 이거 bottom.
이거까지 먹어.
갈리오는 bottom.
갈리오 bottom 가고, 오케이.
기.
인지십.
아, 쟤 털었네. 우리 다 없어요.
이거 오바야? 오케이.
요리 죽지 마요.
너무 멀다, 너무 멀다.
오케이, 오케이.
나 궁 타줄 수 있어, 거리대 지금.
오케이.
시비르가 미드 클리어하는 거 기다려.
여기, 여기.
이거 밀어도 되지?
사일러스 top.
밀어도 돼.
원딜 이
여기, 여기
상대 늑대캠 나온다.
렙차.
미드 밀고 늑대캠 들어가자.
와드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계속 말려, 말려 죽이자, 이거.
사일러스 top.
오케이, 확인.
미드 밀고 늑대, 미드 밀고 늑대. 오면 교전 보고. 형, 나 대, 대포 먹을게요.
어.
늑대, 늑대캠 털고 다시 위로, 다시 위로 들어와.
오케이.
형, 이거 지워줘, 앞에서. 빠지지 말고.
나 안 보여.
오케이.
제이스 bottom.
어, 다시 위 들어와.
이거 갈리오 합류 있고 제가 bottom 라인 계속 푸시하는 게 나을 듯, 빨라서.
여기 시야 다 먹자.
나 와드 없어요.
근데
형이 지워줘.
시야 거기 다 지워줄래요? 여기, 여기 와드, 여기 와드.
나 와드 없어, 와드
여기까지 다 먹었어,
아마 여기 핑할 거예요.
없어. 그래?
여기 핑 안.
네, 제이스 여기. 저희 bottom 라인 또 밀고 오면 저 bottom push 되게 빠르거든요?
음. 형 이거 털어요, 갱제형.
제이스, 제이스 bottom으로 간다.
갱제형 정글 또 털어.
네, 전, 전 괜찮아요. 여기 와드 있어서 안 죽어요.
그냥 정글 다 털어버려, 그냥.
네, 저는 안 죽어요.
여기 들어간다. 어!
여기 브라움, 브라움 싸워도 돼요, 싸워도 돼요. 여기 싸워도 돼요. 제이스 bottom.
아씨, 너무 빨리 쳤다.
까비.
그만, 그만, 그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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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안 갈게, 안 갈게. 어, 쭉 빼, 쭉 빼.
오케이, 오케이.
제이스 미드, 저 bottom 또 한 번 더 밀고 옴.
어차피 여기 이거.
이것만 무한 반복해도 우리가 지금 자네 상대 말려 죽이는 거야.
여기 사일러스.
네, 상대 정글을 못 먹어서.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나 집 타임 좀 기다려줘.
이거 정글 이거 빨리 다 털어.
다시
털고.
네, 저 정글 먹고 집 가면 저도.
나도, 나도 템 사옴.
용 나오면 다시 용 먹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돈 차이 저- 진짜 많이 날 거야. 정글 계속 털어가지고.
네, 정글도 너, 너무 될 것 같은데.
우리 용 먹고 이제 바론 보면 돼. 바론 바론 치고 탈리아 벽 치고 바론 먹자.
여기 와드.
네.
굉장히 미드로 와서 클리어하고 우리가 용 시작하자.
근데 핑와 크심 절대 못 사. 탑 물렸다.
저거 죽어도 괜찮아.
난 살 수 있어.
어, 이거 가, 살았다. 나이스. 이거 갈리오 궁 쓰고, 아, 갈리오 없구나.
아씨, 노틸러스도 있다.
죽었다,
응, 나 집 갔어.
아, 미안, 미안.
죽었다, 죽었다. 버리죠, 버리죠.
아씨. 나 버려줘, 어, 버려.
여자야! 왜 죽니?
아니, 개 많네. 아, 나 이거 세 마, 세
아.
갱진아, 이거 저 혼자 돼요, 저 혼자 돼요.
마리는 상대할 수 있어, 진짜.
그래?
진심.
오케이.
위쪽 시야 레오나랑 지킬 수 있, 있지 않나?
응, 내가 지킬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시비르가 위쪽 시야 좀 봐주면 좋을 듯?
내가 미드 커버, 아니 미드 밀면서 해.
네네, 미드, 미드 라인
까비.
갱지야 그거 그거 먹고 레드 터, 늑대 털어 늑대.
밀면서. 어?
뒤에 봐줄게.
네.
이제 우리 바론 쪽 보는 거야.
이거 네, 저, 저, 제가 bottom 라인 계속 밀면서 궁 합류할 생각.
음, 요릭이 먼저 bottom으로 가서 그냥 bottom에 인원 뺀 다음에 우리가 바론 치자.
나, 대, 나 또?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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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근데 나 이거 육십 초 남았어. 좀 기다려야 돼.
에, 요리 기다려 우리.
어, 좀만 기다려줘.
야, 요리 기다릴 때까지 사고만 안 나면 이 게임 이겨.
오케이.
내가 궁 나오면은 어그로 끌어볼게.
이번에 저 bottom에 하면 빠져야 돼.
이거, 이거.
제이스 빠졌고.
갱지형 칼날 털어요.
여기 와드.
예.
제이스가 테리안이라서.
조심 조심. 여기 물리는 거 조심해. 그냥 털기만 해. 나 여기 살짝 봐줘 갱지형 뒤.
여 바론 안에 핑와 좀 지워주실? 여 갈리오 top 가요, 갈리오 top.
오케이.
이거 요리 bottom 쭉 밀면은 이제 우리가 미드 밀다가 바론 볼 거야.
오케이.
음.
미드 다시 밀러 가시 갱지형 이거.
제이, 제이스 뭐 이, 여기까지 나오면 제가 궁으로 제이스 잘라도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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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바론 쳐 바론 쳐 바론 쳐. 바론 이득이야.
네네, 아, 네네네.
너 그냥 위로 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라인 더 밀어도 돼요, 요리.
이거, 나 이십 초. 어,
밀어도 돼요.
나 이거 top으로 밀어?
잠깐만, 잠깐만. 어, 지금 돼, 갈.
아예 top 밀지 마 top 밀지 마. top 눈치 봐 이거.
오케이, 오케이.
bottom 미는 거 기다려.
내려갈게, 그냥. 여기 애들 있다.
bottom에 노틸러스고.
음.
지금 바, 바로 볼 거지?
bottom 쭉 가 bottom 쭉 가.
이게 레드 털죠, 레드 털죠, 레드 나왔어요.
탈리야 너 바로 바론 칠 준비해 이거.
레드, 레드, 여기, 여기 쌈 나.
나 터질
조심 조심.
너 준비해, 너는.
수 있어, 터질 수 있어.
오케이. 여기 쌈, 쌈, 여기, 여기 bottom, 여기 싸워요.
잘못 눌렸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노틸러스 있어.
나이스.
바론 치자. 게임 끝낼래? 게임 끝내자 게임 끝내자 게임 끝내자.
게임 끝내, 게임 끝내.
Bottom으로 가자.
bottom으로 가면 끝나.
bottom 가.
일로 갈래?
예, 그냥 가면 돼.
이거랑 싸워.
나이스. 캐트 노플.
캐틀 노플이야.
오케이.
캐틀 물까?
네, 물티스는 물어요.
물어도 돼 물어도 돼 물어도 돼.
근데 제가 잡을게요, 제가 잡을게요.
플래시로 물어도 돼 플래시로 물어도 돼.
잡았어요.
그냥 타워 쳐 타워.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뭐야.
아, 너무 쉽다.
야, 여기 쉽다, 너무.
이지.
나이스.
G, G, S, E, D.
야, 이제 디스코드 들어가면 강태다. 조용히 봐야겠다.
오케이, 너 강태당해.
인베, 인베하고도 지네. <laughs> 선비 누나 생각은?
인베 왔었어?
약간 이런 구도면은 내가 이런 픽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픽 문제가 아니고 아래 무빙.
아니 아니 저쪽 팀 인베 왔었다고?
아니,
아니 세게 하는데 아래, 아래, 아래 잡고 해야지.
오, 왔었다니까?
아 진짜. 나는
대박.
이게 결국 이게 뭐 우리 나랑 너랑 국민이 세 명이서 잘해야 되는 건데.
빨리 우리 역전 한번 했었어. 다시 유리해졌었어 한번.
아,
아니 근데
좋아 좋아. 우리 팀 멘탈 멘탈 챙겨.
일단 구름이 누나가 진짜 말을 잘 들어. 궁 쓰라면 쓰고 딱딱. 어? 잘한다.
이거 나 그냥 진짜로 그냥 약간 그 과장 좀 보태서 그냥 프로팀 스크림 하는 거에 위화감이 별로 없어.
아니, 상대 정글 압박이 너무 들어오니까 뭐
오늘 게임은 오늘 게임은 그냥 너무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빡세게 하자니
가성비 팀.
아래는 갱제, mid top은 오바 블라서.
팀 게임을
저희 아, 저희 아프리카판 에스케이티로 하죠.
그러면은 야금야금
나빼. 아 오늘 피드백 할 거 없어. 갈 사람 가라.